자, 4번입니다. Those whom, those who 써도 괜찮아. We note, 우리가 주목하는 사람들. 뭐로서? As outstandingly creative, 엄청나게 창의적이다라고 주목하는 이런 사람들은 주어죠. 동사. Have often been described, 종종 묘사되어져 왔습니다. 수동태죠. 묘사되어져 온 거야. As possessing a childlike innocence. Childlike는 아이 같으냐. Childish는 유치한이다. 구분 잘해라. 아이 같은 순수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묘사받아 왔죠. 혹은 경이로운 감각을 가지고 있다고 묘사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 ask 물어봅니다. 겉보기에 굉장히 순수한 혹은 순진해 보이는 질문들을 하죠. 아인슈타인 자, asking what would happen if you rode on a rocket at the speed of light and looked at a mirror held in front of you. 뭐 여기까지 아인슈타인이 주어고 여기까지 주어네요. 뭐를 물어보고 있는 아인슈타인이에요? 무슨 일이 발생할까? 만약에 너가 로켓을 빛의 속도로 타고 있고 그리고 이런 거울을 바라본다면, 네 앞에 놓여져 네가 거울을 딱 보고 있다면, held 어법 주의하세요. 자, 그는 결론을 내렸죠. You will not be able to see your reflection. 자, 너는 아마 너의 반사된 모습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던 이런 아인슈타인은 sound like the ultimate naive question. 뭐처럼 보여요? 마치 궁극적인 순수한 질문처럼 들립니다. 이게 동사 잘 봐주세요. Like the silly questions. 이런 어리석은 질문들처럼요. 애들이 물어보는. 그러나 it turns out to be one with profound consequence. 근데 그것은 뭐로 판명났어? 아주 심오한 결과를 가진 질문으로 판단이 났죠. 여기서 심오한 결과를 가진 질문이 바로 이게 뭘까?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을 말하는 거예요. 자, 뭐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그냥 넘어갈게요. This attitude, 이러한 태도, 즉 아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질문을 하는 태도는 contribute to creativity, 창의력에 기여를 합니다. By keeping 함으로써 뭐를? 마음을 flexible, 유연하게 유지함으로써요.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에요. 자, 이 문장 볼게요. Ambiguity and unknown. 애매모호함과 미지의 것은 자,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죠. 그러나 이거 삽입. 이거 바로 빈칸 할게요. 애매모호함과 알려지지 않은 것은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든대요. 자, it was not until. 자, it is not until B that A 이거예요.
자, B하고 나서야 A 하더라 해석하는 거야. It was not until late 15th century. 15세기 말이 되고 나서야 유럽의 지도 제작자들은 would leave, 남기곤 했습니다. Sections of their maps empty. 자, 그들의 지도의 부분들을 비어 있는 채로 남겨두곤 했습니다. 즉, 그 전까지는, 자, 그 전까지는 뭐 했다는 소리야? 뭔가를 그 바다나 뭐 이런 거 알려지지 않은 것을 그냥 뭘로 채웠다는 소리죠. 자, 요거를 그래서 그 다음 문장 이거 삽입할게요. 자, 비워놓곤 했대요. Before this period, 이러한 기간 전에는요. They had filled the empty space. 그들은 채우곤 했었죠. 그 텅 빈 공간을, 그들의 지도를 뭐로? At the garden with the Garden of Eden. 에덴의 동산으로 또는 상상의 왕국으로, 민족들로 그리고 어떤 그냥 지형으로 가득 채우곤 했습니다. We do not easily. 자, 우리는 쉽게 suffer, 참지 못합니다. Blank spaces, 텅 빈 공간을요. 우리의 머릿속 지도에 있는 텅 빈 공간을 참지 못합니다. 또한. 자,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답 5번이었죠. 이거 밑줄 친 의미가 나왔을 거야. 우리는 미지의 것과 불분명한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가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요약 문제가 나오기 좋겠죠. 나중에 선생님 요약을 만들어주긴 할 건데요. 뭐, 그건 순수함이나 경이로움은 창의성을 북돋긴 해요. 그런 말이 나왔었죠. 그러나 모호함과 알 수 없는 것들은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사람들은 그것들을 뭔가로 채우려는 경향이 있다 정도가 요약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해주면 순수함이나 경이로움은 창의성을 북돋지만 애매모호한 것과 알 수 없는 것들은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사람들은 그것들을 뭔가로 채우려는 경향이 있다. 가 정도 요약될 수 있을 거예요.